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이일 후엠아이. 하나님, 같은 장면을 보고도 각자의 시선과 관점이 다 다르다는 것을 깨닫는 시간입니다. 아버지, 저는 늘 좋은 것만 보려고 하다 보니 현실을 직시하지 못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있는 그대로의 환경과 있는 그대로의 그 사람을 바라보는 것도 훈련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하나님, 굳이 단점을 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환경을 정확히 직시해야 문제의 원인을 찾고 또 해결 방법도 하나님께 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버지, 제게 하나님의 분별력을 허락해 주시고 매 사건이나 또 환경 속에서 제대로 볼 수 있는 정확한 눈을 훈련시켜 주시옵소서. 그리고 과거를 돌아보지 않고 있는 그대로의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 구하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성령님께 기도하는 딸이 되기 원합니다. 그렇다고 부정적인 시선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그리고 지나치게 긍정적인 또 마음으로 시-, 세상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리고 고난이 유익이라는 것을 깨달아가며 매 순간 하나님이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해 주셨고 또 기도하라고 이렇게 시간을 주어진 이 시간임을 깨닫는 하루하루입니다. 하나님, 어떤 일이든 훈련과 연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기도하는 것, 시간을 정해서 아버지를 바라보는 것, 너무나 단순하고 정확한, 어, 일이지만 그것이 쉽지 않은 연습이고 훈련인 것을 알아갑니다. 하나님, 시간을 놓칠 때가 많지만 그럼에도 기어이 이 다니엘 기도를 놓치지 않고 아버지 기록을 남깁니다. 너무 죄송하고 부끄러울 때가 많지만 훈련이라 생각하고 나아갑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